대형톤수 일자리에 지원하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안대리입니다. 저는 지금 BGF 로지스 경기도 광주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도 선탑 촬영 영상입니다. 오늘의 촬영 기사님은 제 영상에도 나와 있는데 계약자분 인터뷰를 찍어주신 나 기사님입니다. 나 기사님을 왜 찍으러 왔냐면요. 이번에 일한 지 6개월 좀 넘어서 한 8개월, 9개월 차 되시는데 1,000만 원을 찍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영상을 찍으러 왔고요. 나 기사님 같은 경우에는 말씀도 잘해주시고 매너도 좋다고 저희 행정팀 주임님이 칭찬을 칭찬을 오늘 어떻게 1,000만 원을 벌으셨는지 그 여정까지 인터뷰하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조금 우중충한데 비가 오지 않을까 좀 걱정도 들어요. 빨리 촬영하러 가봅시다. BGF 로지스 경기도 광주센터는 상온 저온 통합센터인데 저온은 1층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온 같은 경우에는 냉동기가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도크가 꽉 막혀 있어요. 자, 상온 센터로 올라가 봅시다. 안녕하세요.
<laughs> 바로 찍는 거예요, 그냥?
밑에서 찍고
네.
기사님 촬영하듯이 상차하는데 몇 분 정도 걸리세요?
한 40분에서 50분? 많은 날은 한 50분 정도?
가끔씩 차량을 개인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탑을 고상으로 해야 되는지 저상으로 해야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편의점 배송 2.5톤 같은 경우에는 도크에 맞으시려면은 고상이 맞으세요. 그래야지 이 탑이랑 도크랑 높이가 맞기 때문에 고상으로 하시는 게 맞으시고, 저상으로 하셔도 문제는 없으세요. 하차할 때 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상으로 하시게 되면은 이제 하차할 때 조금 더 편하겠죠. 저렇게 상차할 때 피박스를 탑에다가 옮기기가 수월합니다.
이렇게 상차는 다 끝났고요. 상차하는 데는 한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오늘은 물량이 많아서 나기사님은 5단까지 쌓으셨다고 하는데 6단까지는 물량이 많아도 쌓지 않는다고 합니다. 너무 높아서. 그럼 이제 배송하러 출발! 라디오 들으세요?
자담치킨이 처음 알게 해줬죠.
네, 저는 라디오 107.7 컬트.
맵슐랭부터 불패까지 치킨이 이렇게나 맛있다는 것도요. 우린 뭘 더 알게 될까요? 자.
이 일의 장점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개인의 역량이 크다. 스피디하게 하면은 일찍 끝나고 집에 가고,
어떤 분들께 추천드려요?
남들 눈치 보는 게 너무 조금 부담스럽거나 이러신 분들은 그런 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게 제일 저는 이 일하면서 돈도 돈이지만 제일 장점은 그건 것 같아요. 남 눈치 안 보고 일하는 게.
1,000만 원 버는 노하우 알려주세요.
아, 노하우가 몸 사리지 않고 그냥 일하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찍히는 것 같아요. 네.
2회전을 하시는 거 아니셨어요?
네, 그쵸. 2회전 하면서 이제 추가로 지원 배송 있는 거 뛰면서
그러면 하루에 2회전하고 지원 배송하면은
2회전 하고 3회전 뛰고, 제가 아직 4회전은 안 해봤거든요. 뭐 잠을 그냥 저도 애기가 태어나가지고 애기 돌봐주고 뭐 이러다 보면은 한 2시간 잠깐 눈 감았다가 일어나서 첫 점포를 도착해야죠. 이렇게 다 돌리고 나서 다시 센터 가서 물건 싣고 또 돌리고 그렇게 해야지 이제 3회전 오는 거예요.
그러면 12시 반에서부터 상차하고
12시 반에 물건은 실려 있으니까 전날 실어놨으니까 그거 돌리고 센터를 가서 다시 싣고 다시 이제 나가는 거죠. 그리고 아까 방금 12시에 온 것처럼 집에서 좀 쉬었다가 그 시간에 다시 나오는 거죠.
새벽 24시서부터 아침 7시까지 일하고
저 집에서 잠깐 쉬었다가 예, 돌고 끝나면 집에 상차를 하러 가죠.
지금 2회전 나오고 또 상차를 하러 가는 거죠.
그 다음날 새벽 거를 물건 실어야 되니까.
지금 이거 끝나면 몇 시 정도 돼요?
이거 끝나고 센터
네.
가면은 한 5시 반 그 정도 되죠. 계속 촬영되고 있는 거예요?
네.
거울 보시는 거 다 들키고 있어요. <laughs> 용차 같은 거는 어떻게 쓰나요? 사장님은 특히나 아이가 있어서 급한 일이 있을 텐데.
네. 아, 대차? 제가 일을 쉴 때 반장 형님한테 연락을 일단 먼저 드리고 그걸로 조율을 해주시고 그렇게 하죠.
네.
대차는 제가 또 아는 운수대통 동생이 지금 낮에 코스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당일 거 이거를 쉰다고 하면은 그 동생이 거의 요새는 떼어주는 식으로 하고 있어요.
서로 기사님들끼리 돕는 거네요.
네, 그쵸.
센터마다 기사님이 많은 곳 적은 곳 있는데 장단점이 확실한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많으면 서로 돕기도 하고 모임도 만들고 회식도 자주 하고 하시거든요.
그쵸, 그쵸.
그럼 점주님들과의 관계도 좋으신가요?
네, 인사 잘하고 그러면 <laughs> 좋아하시더라고요.
사장님은 신차시잖아요.
네, 그렇죠.
만족하시나요?
만족하죠. 또 스틱을 안 하고 오토를 뽑아가지고 또 발도 편하고 몸도 편하고 저는 이걸로 잘한 것 같아요.
사장님 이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뭐 캠핑 그쪽에서도 잠깐 일을 했었고 그쪽으로 아예 가려고 막 마음을 먹고 일을 했었고 그 봉급으로는 제가 도저히 저희 집안을 먹여 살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다 그럴 거예요. 뭐 이 일도 스트레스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